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AI 반도체 시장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HBM 메모리 시장에서 정말 극적인 순위 변화가 있었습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보니까 와, 드디어 삼성이 생산량에서 SK하이닉스를 제치고 일 위 자리를 탈환했다는 소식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동안 사실 삼성이 HBM 시장에서는 약간 뒤처졌다는 평가가 많았잖아요. 그걸 완전히 뒤집은 거죠. 이건 뭐 제조의 삼성이 보여주는 본격적인 반격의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 기사를 보면서 어떻게 이런 역전이 가능했는지, 또 앞으로 이 두 거인의 경쟁은 어떻게 될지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기사에 나온 그 수치부터가 정말 놀랍던데요. 삼성전자가 월 십칠만 장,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십육만 장.
네.
정말 근소한 차이로 역전을 한 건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던 걸까요, 기자님?
음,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속도와 기술인데요.
속도와 기술이요.
네. 먼저 속도는 기존 D램 생산 라인을 HBM 라인으로 아주 빠르게 전환하는 어, 선제적인 전략이 제대로 먹혔습니다.
아, 신규 공장을 짓는 대신 기존 라인을 바꾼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속도만으로는 부족했죠. 정말 결정적인 건 기술이었습니다. 전영현 부회장이 직접 HBM 개발팀을 이끌면서 고질적인 발열 문제를 잡기 위해서 D램 설계를 완전히 뜯어 고쳤거든요.
발열 문제라면 그동안 삼성 에이치비엠의 약점으로 계속 지적되던 부분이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이 기술적인 돌파구가 있었기 때문에 지난 구월에 그 까다롭다는 엔비디아의 품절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에이치비엠 쓰리 이 공급을 시작한 거죠.
아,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구글의 자체 AI 칩, 그 티피유에도 대량 공급을 시작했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무섭게 치고 나오는데 HBM 시장의 절대 강자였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여기서부터 이제 두 회사의 전략이 아주 흥미롭게 갈립니다.
어떻게 다른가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청주의 엠십오 엑스 같은 신공장 건설에 집중하고 있어요. 내년 상반기까지는 삼성이 물량에서 앞서겠지만 이천이십육 년 여름쯤 신공장이 가동되면 다시 일 위로 올라설 수 있다는 계산입니다.
아, 단기전이 아니라 장기전을 보고 있군요.
그렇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차세대 기술인 에이치비엠 포 경쟁인데요. 여기서 두 회사의 접근법이 완전히 달라요.
에이치비엠 포요?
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파운드리 일 위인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원팀 동맹을 맺었습니다. 최고의 전문가와 손을 잡고 기술적 한계를 돌파하겠다는 일종의 개방형 전략이죠.
최고의 파트너와 함께 최고의 제품을 만들겠다. 그럼 삼성은 정반대겠네요.
맞습니다. 삼성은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다. 이른바 턴키 솔루션을 내세웁니다.
메모리, 파운드리, 패키징까지 모든 공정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아, 기자님 잠시만요. 그 턴키 전략이라는 게 쉽게 말해서 고객은 그냥 아이디어만 가져오면 삼성이 열쇠를 돌려서 바로 완제품을 만들어준다. 이런 개념인가요?
와, 비유가 정말 완벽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설계부터 생산까지 한 번에 해결해주니까 효율이나 가격 경쟁력에서 앞서겠다는 계산이죠.
그렇군요.
특히 이제 에이치비엠포 시대부터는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빅테크들이 자기만의 AI 칩을 설계하는 어, custom HBM 시대가 열리거든요.
아, 맞춤형 칩이요?
네, 이런 시장에서는 모든 걸 다루는 삼성의 턴키 방식이 훨씬 더 매력적일 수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HBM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어서 두 회사 모두에게 기회인 건 분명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이제 경쟁의 본질이 바뀌고 있는 거죠. 단순히 누가 더 많이 만드느냐를 넘어서 누가 더 고객의 복잡한 요구를 잘 맞춰주느냐의 싸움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 경쟁이 단순한 점유율 싸움이 아니라는 게 명확해지네요. 미래 AI 시대의 승자는 과연 최고의 부품 전문가일지 아니면 모든 걸 엮어서 최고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지휘자일지 두 거인의 대결이 정말 흥미진진해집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